여름이 다가오는데 비치웨어 준비는 잘하고 계신가요? 해변에서 자신감 있게 수영복을 입고 싶지만 불편한 디자인과 체형 걱정 때문에 항상 주저하게 되는 경우가 많죠. 그럴 때마다 다른 사람들의 시선이 신경 쓰여서 수영을 포기하게 되는 경험, 아마 여러분도 공감하실 거예요. 이런 스트레스는 금방 잊고 싶지 않으신가요? 그런 고민을 해결해줄 제품이 바로 오로라선데이 올블랙 래쉬가드입니다. 이 제품은 남녀 모두 착용할 수 있는 루즈 핏 디자인으로 체형 커버에 탁월합니다. 더운 날씨에도 쾌적한 착용감을 제공하고 다양한 스타일로 조합이 가능해 비치웨어로 제격이죠. 뿐만 아니라 총 팔 종의 제품으로 구성되어 있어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착용하기도 편하고 여러 스타일링이 가능하니 여름철 필수 아이템이에요. 입어보면 그 차이를 바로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동안 많은 사용자가 이 제품을 경험하며 만족스러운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 오 점 만점에 별 다섯 개를 기록하고 있는 이 래쉬가드는 현재 이백칠십칠 개의 리뷰가 작성되었습니다. 실제 사용자들의 긍정적인 반응이 이어지고 있어 더욱 믿을 수 있는 선택이 되겠죠. 이처럼 많은 사람들이 선택한 이유를 직접 경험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름 바다에서 자신감 있게 수영을 즐기고 싶다면 오로라선데이 올블랙 래쉬가드로 시작해보세요. 지금 바로 클릭하면 특별한 할인 혜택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